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문화예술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9개 나라가 공동 등재한 인류 무형문화유산 매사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우리의 무형문화유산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이 매사냥을 흔히 살아있는 인류유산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떤 특정 국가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문화가 서로 교류하면서 발전했었던 것이 이 무형문화유산의 하나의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는 유사한 문화 전통을 공유한 국가들이 공동 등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매사냥이 되겠는데요. 2010년도에 등재가 된 이 매사냥은 이 문화를 가지고 있는 19개 나라가 공동으로 등재를 했다는 점에서 가장 특이할 만한 인류 유산이 바로 이 매사냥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송골매 하게 되면 이 최대 300km 속도로 먹이를 습격한다고 하는 점에서 속도와 권력의 상징처럼 얘기해왔었던 것이 바로 이 맹금류, 그 중에서 우리에게 있어서 대표적인 친숙한 새가 바로 이 송골매로 불리우는 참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사실 인류 역사에서 이 맹금류와의 관계가 특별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별히 이 맹금류라고 불리우는 독수리나 이 매 종류는 인간에게는 대단히 동경의 대상이 됐었던, 대단히 마력과 매력을 지닌 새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인류가 하늘을 날기 전까지 하늘을 나는 모든 새들의 제왕이기도 했었고, 또 그런 의미에서 명예의 상징, 태양과 왕권, 신의로 숭배되었었던 것이 바로 이 맹금류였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문학 예술 작품의 소재가 되게 되었었고, 또 한편으로는 4000년 전부터는 맹금류를 길들여 가지고 사냥에 이용을 하기 시작하면서 스포츠와 인류 전통 문화의 한 예로서 이렇게 유지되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맹금류의 이것이 독수리든 아니면 매이든 간에 이것이 이렇게 길들여지는 것이 하나의 큰 전통으로 이어져 내려왔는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 매과에 속하는 것이 5종의 조류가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참매와 황조롱이매가 되겠습니다. 이거 그 중에서도 제일 큰 축에 속하는 것이 바로 이 참매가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이것 자체가 서식 환경의 파괴라든지 인간의 무차별한 남획 등으로 결국 이런 맹금류들이 전 세계적으로 보호의 대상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천연기념물로 이렇게 지정 보호되고 있는 것도 우리나라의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황조롱이 매와 수리류 종류로는 참매, 붉은배, 새매, 새매, 개구리매 등의 네 종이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고 있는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편에 보고 계시는 것이 참매가 되겠고요. 오른쪽이 황조롱이 매로, 사실 그 둘 차이의 경우를 보게 되면 크기에 있어서 이렇게 큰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독수리에 비해서는 사이즈가 작은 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왼쪽에 보고 계시는 이런 갈색의 매가 바로 생후 1년의 보라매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오른편이 바로 산진이라고 불리우는 보다 2년 이상 된 새들을 보통 이렇게 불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참매가 우리에게는 가장 익숙한 매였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보시는 것처럼 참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요즘은 사실 흔하게 볼 수 없어서 이렇게 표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볼 수밖에 없는데, 이 보시는 것처럼 제 손바닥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독수리처럼 큰 사이즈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참매를 주로 길들여서 매사냥을 해 왔었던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것을 매사냥이라고 하는 말이다 보니까 매를 잡는 사냥이라고 우리가 오해를 하기 쉽지만, 이 새매를 이용을 해가지고 소위 매놓기라고 해서 방응이라는 말을 써서 길들인 매를 이용을 해가지고 다른 새를 잡는 하나의 사냥 기법이 방응, 매놓기, 매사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꾼에 의해서 이렇게 길들여진 매사냥의 전통은 일찍이 고구려 때의 이 고분 벽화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실청의 매사냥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 매가 이미 길들여서 사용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전통들이 쭉 이어져 오면서 곳곳의 그림 속에서 이 새 매가 사냥에 이용이 되게 되었고, 사냥개들이 이런 인간의 도움을 주어서 매사냥이 진행이 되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더라도 왕께서 서울 동쪽 지역으로 나오셔서 매사냥을 구경했다라고 하는 기사들이 많은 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임금님부터도 이렇게 매사냥을 즐겨 봤을 정도로 크게 유행을 했었던 하나의 스포츠처럼 유행을 했었던 것이 매사냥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군인들의 대표적으로 그려졌던 그림들의 배경 속에서 이렇게 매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도 결국 이 무신들의 상징이라고 하는 존재로서 매사냥, 매를 숭상해 왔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새매를 길들여서 이루어지는 매사냥이, 특히 꿩을 잡는 매사냥이 크게 발달을 하게 되었었고, 이렇게 무리져서 매사냥을 하는 모습을 구경하는 것도 큰 구경거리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옛 그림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사냥이, 꿩사냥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말을 탄 양반네가 이렇게 매를 직접 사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이 김홍도의 그림을 보게 되면 조선 선비들에게는 최상의 놀이가 바로 이 매사냥이었었다는 것을 본인을 그린 이 김홍도의 그림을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귀인응렵이라고 해서 이 당시에 김홍도 자신부터 막 사냥을 나섰던, 매사냥을 나섰던 때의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이 되겠고요. 이때의 그 주인공의 모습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대단히 흥분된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김홍도의 그림 속에서도 매사냥이 등장할 정도로 매사냥이 즐겨 이루어졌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 시기에 이 풍속화를 통해서도 매사냥을 할 때에는 이렇게 4인 1조에다가 사냥개가 함께 필요를 했었고, 이렇게 길들인 매를 수알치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매꾼들의 그룹이 져서 매사냥이 이루어졌었다고 하는 것을 풍속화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웨덴 탐험가였던 이 베리만의 기록을 통해서도 한국의 야생동물이라고 하는 책 속에서 이 매사냥이 즐겨 이루어졌었다고 하는 것을 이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베르그만의 이 그림과 사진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처럼 당시에 우리의 매사냥이라는 것이 이분한테도 대단히 관심의 대상이 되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결국 이것을 통해서 매사냥이 즐겨 이루어지게 되었었고, 이 시기에 이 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우리나라의 하나의 무형유산으로서 전해져 내려왔었던 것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오늘날에도 이 매꾼들이 아직도 그 전통이 남아서 이렇게 시연을 하는 모습들과 더불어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전통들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나라도를 포함한 19개 나라의 이 매사냥이 유네스코에 등재가 될 수 있게 되었던 것이고, 이를 기념하는 바로 이런 기념 우표도 이때 발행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전통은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북한에서도 이렇게 조선의 국조 참매라고 해서 조선 우표 속에서 이것이 표현이 되게 되었던 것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하나의 전통으로 남북 모두 전해져 내려와서 세계 무형유산에 등재가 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도 지자체마다 이 방응이라고 하는 이 매사냥의 전통을 이어받기 위한 축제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세계 19개 나라가 공동 등재를 한 바로 이 매사냥, 즉 나라마다 지역마다 하는 방식은 서로 다르지만 매사냥이라는 것이 인류의 공통적인 문화유산으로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특별한 우리의 문화유산, 인류 문화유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 매사냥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